어. 예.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어. 자, 첫째 부활에 누가 참여한다? 이기는 자들이 참여한다. 여러분, 이겨야 됩니다. 음. 어떻게 보면 음, 이게 사실일까? 이 섭리가 맞을까? 왜 이렇게 몰랐을까? 왜 정통이 이게 많은데 왜 여기만 그럴까? question mark가 붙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고의 진리, 수박 사기 전에 맛을 보면 전체의 맛 똑같죠? 그렇잖아요. 수박 한 통 먹어보고 산 게 아니고 맛만 보고 사면 되는 거잖아요. 성경 말씀 들어봤더니 맛을 봤더니 색다르고 맛있죠. 이해가셔요? 아, 맛을 봤더니 이전의 전통 교리와 차이점이 뭐냐? 첫 번째, 예수 믿고 죽은 자 천국 갔다고 말하는데 우리는, 저는 계시록 육 장 구 절 이하에 순교자 영혼들도 천국 못 갔으니 아직 간 사람 없다. 오늘 낮 시간에 세례 요한 천국 간 줄 알았는데 세례 요한 예수 배반했네. 많이 다르죠. 내용이 정통 교리에 따르는 게 아니고 성경대로 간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경을 믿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엇을 믿어야 돼? 목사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고 입에서 나오는 메시지가 성경 말씀이라 믿기 원합니다. 아니라면 믿지 마세요. 따라가지 마세요. 그런데 발붙이지 마세요. 단호하게 자르세요. 믿습니까? 이걸 못 자르면 안 되잖아요. 진리를 따라가는 자, 교리 따라가는 자가 아니잖아요. 정통을 따르면 안 되잖아요. 맞습니까? 다만 전도를 위해서, 가족의 평안을 위해서 잠시 머물 수는 있으나 마음만큼은 하늘 성전에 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기는 자와 흰옷을 입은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 반드시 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아버지 앞과 천사 앞에서 시인하리라. 예수님이 여러분의 신앙을 시인하기 원합니다. 그런데 누가 먼저? 담임 목사가 먼저 시인해야 돼요. 저 정도면 옳은 신앙, 도리에 맞는 신앙, 도리에 맞는 언행 믿습니까? 목자가 신하지 않는데 누구에서 어떻게 신하겠냐고. 이해를 잘 하시라고. 담임 목사가 신하지 아니하는데 어떻게 예수가 신하겠냐고요. 이해가십니까? 예수님이 신하려면 여러분의 신앙이 먼저 하늘 성전에, 하늘문교회에 모든 면에서 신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성한 자라 말할게요. 십일조 한번 안 하고 감사헌금 안 하고 주일헌금은 안 해. 누가 신하겠냐고. 하나님 신하겠어요? 난 아니라고 봐. 내 신앙 내가 지키는 겁니다. 누가 안 해줘요. 제가 대신 해줘요. 여러분 해줘요? 여러분 그 감사감사 해드릴까요? 그럼 내 것이에요, 그것은. 여러분 십일조 제가 할까요? 내 것이잖아요. 내 것은 내가 해야 돼요. 절대 누가 안 해줘요. 행위 없는 신앙 없다고요. 맞습니까? 행위 없는 신앙 어디가 있냐고요. 하나님 집 오면서 그냥 와요? 감사할지도 몰라요? 해야 된다고. 네? 이 말씀 드리면 감사하고, 살아있으면 감사하고, 은혜 받으면 감사하고, 숨을 쉬면 감사하고, 믿습니까? 근데 감사하면 안 올려? 어떻게 시인하냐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먼저 그게 변화요. 변화란 나부터. 지금 첫째 부활에 참여해야 되는데 나는 안 변해. 그냥 옛날이랑 끝나고 똑같아. 좀 변하세요. 좋은 쪽으로. 어떤 쪽으로? 좋은 쪽으로 변하세요. 응? 꼭 하락해서가 아니고 먼저 내가 변해야 돼요. 어제 그러더만, 어제 그 서울에서 내려오면서 광주에 모 권사님을 모시고 왔죠. 어? 나를 자랑하더라고. 뭘 자랑하던가요? 예? 건축은 얼마 했대요, 그때? 이십 년 전에 저는 삼천만 헌금한 사람이라고 막 자랑하더라고.
목사님이 그 교회
음. 언제 했다고? 이십 년 전에. 여러분 가능해요? 그래서 목회인지도 몰라요, 제가. 맞죠? 남다르니까 상상을 지금도 삼천만 원 내려면 큰 돈이죠. 근데 언제? 이십 년 전에. 응? 서른 살 때 쉽지가 않잖아요. 삼십 년 됐네. 서른 살 때니까. 맞네. 삼십 년 됐구나. 그때 교회 옮긴다는데 어떻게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냐 이거예요. 근데 묘하게 내가 전도한 사람 같이 삼천만 원씩 했네, 둘이만. 나머지는 뭐 이천만 원, 사천만 원 있는데, 어?
약속도 안 했어. 결과 까봤더니 똑같아. 삼천만 원씩 했어. 어, 잘한 게 아니고 나의 본심이라고요. 그게. 안 아까워요. 하나님 그런 게 아깝겠냐고, 그게. 더 못해서 난리지. 근데 제가 잘 산 것도 아니었어요, 여러분. 응? 새빵 살았어요, 그때. 응? 물론 유치원을 운영했습니다만은 새빵살 했어요. 그래서 이상하게 하나님이 채워주시더라고. 헌금 약속했더니 있었던 게 아니야. 했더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더라고. 어? 이천만 한 번 했고 천만 나중에 했어요. 그래서 해놓고도 없으니까 비내서 못 올 거 아니에요. 네? 맞죠? 어, 이게 나도 잊어버렸는데 어제 차 안에서 그, 그 말 하더라고. 그 말씀을 강주 목사님 한 번씩 해준대. 좀 깨우치려고. 젊은 나이에 이 삼십 년 전에 삼천만 했는데 여러분 지금 뭐 하냐고 깨우쳐준대요. 지금도 못하지 않냐. 그래서 목사가 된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아끼지 마셔요. 없다고 짜고 하지 마시라고. 그냥 하나님께 은혜로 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게 마음이에요. 본심이에요. 그거 변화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물질에 자유로워야 돼. 응? 응. 꼭 내, 내 자랑 같네. 어제 했던 말을 내가 말한 거예요. 어제 했던 차 안에 했던 이야기를 막 권사님이 나를 막 시켜서 해주려고 했던 이야기인데, 아, 잊어버렸는데 어제 생각났어요. 아, 내가 그랬구나. 삼십 년 전에 한 번 삼천만 건축했구나. 아, 내가 돌이켜봤더니 내가 믿음이 좋았구나. 예. 삼십 살 때에 믿음이 좋았구나. 예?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laughs> 제정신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함께 있구나. 할렐루야. 어. 히브리 십이 장 삼십삼 절에 하늘에 기록한 장자들의 총회와 주목. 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장자총회가 있는 교회는 우리, 우리밖에 없어요. 뭔 총회? 장자총회. 그래서 장자총회 가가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자, 계시록 끝나잖아요. 그럼 내년에 막 장자총회 신학이 열립니다. 대학원 과정. 뭔 총회? 자, 대학원 열리. 그때 졸업하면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돼요. 자격이 되면이. 이 신학이 과정은 아무것도 안 돼요. 대학 이 과정을 마쳐야 장자총회 입학을 해요. 제가 장자총회 오 회, 오 회. 오 회. 빠르죠? 어, 오 회 졸업생이에요. 어, 그때 저는 공부 진짜 열심히 했죠. 새벽에 제가 그때 신문 배달했거든요. 네 시에 일어나서 공부하다가 여섯 시에 두 시간 동안 나가요. 날마다. 어? 일 년 동안.
응? 천구절 외우기가 쉽지가 않죠? 천구절을 그냥 안 보고 썼으니까. 그것도 핵심적인 연결해서, 어? 지금 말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그것도 다 암기하고 깨우치고 노력한 결과. 응? 여러분, 이런 구절 쓰라면 쓰겠어요? 전 지금도 한 번에 쫙 보면 다 외우잖아요. 웬만한 것들은. 응? 그때, 그때 노력한 결과. 응? 무슨 총회? 장자들 총회. 응?
그 총회장님이
응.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케 된 의인의 영들과. 어? 그래서 장자총회에 들어가서 한 번 더 깨달아요. 그때. 그때는, 자, 지금은, 어, 기초 기본 계시록으로, 어, 신약과 구약 태반이죠. 이것만 하지만 그때는 성경 한문, 성경 역사, 성경 지리, 성경 인물, 성경에 나왔던 여인들, 응? 선교자들 다 배울 거 아니냐고. 네? 전반적으로 다 배워요. 거기 가면 엊그제 어제가 성경 지리책 나왔잖아요. 구백육십 페이지. 어마어마한 내용이요. 그것만 깨달아도 대단해요. 어? 돈 있으면 사세요. 좀 비싸긴 해요. <laughs> 구십 권 살려면 돈이 <laughs> 어마어마하겠네. 네? 이렇게 나온 책이 구십 권이잖아요. 저는 대부분 다 샀어요, 지금. 예, 너무 보, 보물이잖아요, 그게. 응? 보화잖아요, 하늘 보화. 어? 안 아까워요. 응? 성경책 깨달은다는데 아깝습니까? 안 아깝죠. 응? 어. 근데 예, 인반자들이 제한되어 있다. 계시록 칠 장 사 절에 내가 아직 인맞은 자의 소리를 들으니, 뭘 들으니? 인침받은 자, 구원받을 수 있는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소리예요. 이스라엘 자손 각 지파 중에 인맞은 자가 얼마니? 십사만 사천이니. 어. 십사만 사천이 말고는 다 표를 받아요. 무급표? 짐승의 표 받아요. 희한하죠? 이게 짐승의 표 받는다는 말은 짐승의 말 듣고 같이 행동하는 거예요. 짐승에게. 네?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 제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오른손에 이마에 뭘 받게 하고? 다 받아요. 오른손은 행함이고 이마는 그들의 메시지가 새겨지는 거고. 어?
그럴 때 우리는 이 표와는 상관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상관이 없잖아요. 예. 천년 동안 왕노라 세계 들어가니, 인심 받으니, 첫 열매가 되니, 그죠? 짐승의 표와는 관계가 없다. 계시록 이 장 사 절과 우리가 관계 있는 말씀이죠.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하여 목 베임 받은 자 영혼들과 짐승과 그 우상에 경배하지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살아서 그리스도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몇 년간? 어, 요때에 여러분이 거기에 증오되기 원합니다. 보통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이거 어찌 사람이 믿겠냐고 지금. 말이 이렇게 어찌 믿, 믿겠냐고. 그러나 이러한 시대가 반드시 와요. 왜? 성경에 써놨잖아요. 성경 안 믿으면 너 더 이상 안 믿을 거 아니에요. 성경 믿으니 예수 믿죠? 그러면 요 구절이 언젠가는 이루어집니다. 그때 살아계시면 그 주인공이 우리 아니에요? 아, 내년도부터는 서서히 보기 시작할 겁니다. 한국이 얼마나 커가는지를. 어, 지금 외국에서 우리나라 엄청나게 많이 몰려오잖아요. 응? 한국 가봐야 된다 그래요. 살려면 한국 가라 그래요. 희한해. 살려면 한국 가라. 실제로 육신적으로도 저 아프리카나 어, 몽골이나 필리핀, 베트남, 타일랜드 이런 데서 한국 기업에 가는 것이 꿈이래. 응? 지금도 그 나라 월급이 오십만 원, 백만 원이에요. 우리나라는 삼백 원 주잖아요. 그러니까 토픽이 아니고 한글 토픽이에요. 배우는 게. 토픽이 한글이요. 우리 옛날에 토픽 봤자 영어, 버케, 버케 배우고 미국 영어 배우려고 이제 저쪽에서 우리나라 한글이 토픽이요. 토픽 점수가 나와. 거기에 한글 점수가 나와요. 그 시험 봐야 돼. 근데 집에서 한국어로 대화를 해. 아빠와 엄마가, 아들과 아빠가 한국어로 대화를 해. 네? 삼성 본사 가는 게 꿈이에요. 현대 본사 가는 게 꿈이에요. 네? 반도체, 조선소 들어가는 게 꿈이에요. 자, 우리나라는 일한 만큼 보수해줘요. 진급도 해줘, 진급도. 그런데 러시아나 중국은요, 진급을 안 시켜. 임금을 우리나라 삼분의 일밖에 안 줘. 그러니까 알아버렸어. 그래서 한국 기업 들어가려고 저 난리를 치잖아요, 외국인들이. 응? 지금 러시아나 연해주 가잖아요. 한국 간판이고 한국말 해요. 몽골 가보세요. 외국어 필요 없어요. 한국말 하면 돼, 그냥. 이게 한국 거리인지 몽골인지 구분이 안 돼, 가면. 응? 세븐일레븐, 지에스마켓, 응? 씨유 다 들어있네.
옛날에는 한국 제품이 호텔에 모퉁이 있었는데 매일 앞에 한국 제품 다 있습니다. 한국 화장품 뷰티 불티나고, 한국 김밥, 라면 불티나고, 한국 과자 불티나요. 초코파이 난리잖아, 지금도. 응?
우리 먹지도 않는데.
어, 우리 먹지도 않은데. <laughs> 어, 곧 전 세계가요, 식품도 한국, 의료도 한국, 옷도 한국, 드라마도 한국, 문화도 한국, 말도 한국말. 금방 옵니다, 여러분. 이제 요즘에 유튜브로 금방 다 배워버리던 한국말을. 응? 금방 배워버려, 이제. 옛날에 어려웠잖아요. 한국말 공부 유튜브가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이런 우즈베크 이런 나라 있잖아요. 몽골. 한국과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삼백 대 일이래. 응? 의학, 의대보다도, 법대보다도요, 한국학 들어가기가 하늘의 별 따기래. 거기 들어가면 길 딱 열려버려. <laughs> 한국학 들어가잖아요. 길 열어버리다니까. 우리 서울대 들어가면 길 열리잖아요. 거긴 아니에요. 한국학과 들어가면 길 열려버려요. 한국말 잘해야 돼, 그러려면. 맞죠? 이렇게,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그 나라에. 자부심과 긍지 가지십시오. 얼마나 행복합니까? 저 아프리카 태어나서 봐요. 어쩌겠냐, 여러분. 저 못 만났잖아요. 아프리카 태어나면 저를 어떻게 만나냐고. 응? 또, 정통과 교리에 있으면 어찌 저를 만나냐고. 벗어나니 진리를 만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라고. 응? 다음 주에 보고서 한번. <laughs> 하나님 감사하세요. 살아있으면 감사하고, 말씀드리면 감사하고, 응? 은혜 받으면 감사하고, 응? 하나님 아끼지 마세요. 제발. 저는 그래요. 어차피 여러분이 누군가 하게 돼 있다고요. 응? 그러나 여러분이 하면 그게 은혜 아닙니까? 그게 복 아니냐고. 누군가 한다니까. 여러분 안 해도 나중에 큰 사람 온다니까. 막 큰 사람이. 이 교회도 큰 사람이 해줬잖아요, 사실. 맞아요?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해주니까 내가 하겠냐고. 아, 돈 없어서 못해, 이런 거. 누군가 하잖아요, 근데. 맞죠? 사람을 통해서 하잖아요. 여러분 안 해도 누가 하잖아요. 이해가셔요? 누군가 한다고. 그 누군가 우리가 되면 얼마나 좋아. 맞습니까? 예. 앞서간 사람 됐어요. 모든 면에서. 응? 모든 면에서. 마음을 다해 하면 그게 보여요. 마음을 다해서. 자, 두 파트가 있죠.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와 둘째 부활에 참여할 자, 생명책에 녹매될 자와 사망책에 녹매될 자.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들은 생명책에 녹매될 자들 줄 믿습니다. 그럼 둘째 부활. 둘째 부활도 생명책이 있어요. 무궁세계에 십사만 사천만 들어간 게 아니고 거기에 면제받은 자가 또 있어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 누가 가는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억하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다니까 다 빠져 안 빠져? 안 빠져요. 현재 사망당한 자 다 음성을 들을 때가 와요. 이렇게 갈라집니다. 아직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어, 예수를 안 믿어도 선한 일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꼭 믿어서만 아니고 안 믿어도 착한 일을 하면, 선한 일을 하면 다르잖아요. 맞죠? 어, 우리가 이런 말을 많이 해서 인과응보라 그러죠. 인과응보. 어, 하는 대로 받아요. 자, 내가 잘하면 내 때에 복이 올 것이고, 혹 내 때에 못 되면 내 후대에 복이 올 것이요. 믿습니까? 내가 잘하면 내 때에 복이 안 오면 내 후손들이 가는 거 아니에요? 그 복이 반대로 내가 못하면 내 때에 내가 복이 없고 내 때에 아니면 후대에 복이 없는 거예요. 맞습니까? 아, 그렇게 봐요. 물론 부모의 영향도 있고 교회의 영향도 있겠지만 나하기 나름 맞습니까? 누가 하기 나름이요? 나하기 나름이라고. 나만 잘하면 돼요. 응? 나만 잘합시다. 어, 나만 잘하면 된다고. 어? 여러분 계시록 마치는 시간까지 왔으니 여러분 장성한 자요. 이제 선을 착하라 가지고 단단한 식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책망도 하고 훈계도 하고 꾸짖고 잘못된 것은 잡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계속 달게 해요? 계속 어린아이요? 응애 응애 할 거예요? 신령한 말씀을 듣는 장성한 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이 말은 순교자 말고 믿고 죽은 자, 안 믿고 죽은 자, 선하게 죽은 자, 악하게 죽은 자, 선일 한 자, 악한 일 한 자. 그게 뭐예요? 나무에 죽은 자들이요. 나무에 죽은 자들은 그 천년 자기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첫째 부활은 순교당한 자의 영혼과 호련 변화 받을 자만 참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무조건 첫째 부활에 참여할 줄로 믿습니다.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응? 무조건 노래 있더라고요. 어, 무조건. 어, 무조건이야. 어. 우리는 무조건 조건 없이 첫째 부활 들어가야 돼요. 그러려면 내가 변해야 되겠죠. 저도 더 변해야 돼요. 진짜 저도요. 화나면 지금 인상 쓰여요. 저 지금도 나도 막 말이 튀어나와 지금도. 더 변해받아 마찬가지예요. 나부터 변화받아야 돼 사실은. 그죠? 누구를 말하겠어요. 내가 변화드렸는데. 그러나 제가 변할 테니 여러분도 변화받기 원합니다. 기왕이면 서로 변화받자고요. 좋은 쪽으로. 어떤 쪽으로? 더 잘하는 쪽으로, 더 선한 쪽으로, 더 도리에 맞게, 더 의롭게, 정의롭게 하나님 편에 변화받기 원합니다. 정말 그래야 돼요. 응? 정말로, 정말로 참 어려운데 해내야 돼요. 응? 그래야 남들 움직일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되면, 내가 의롭지 못하면, 내가 안 믿으면 누가 믿고 누가 따라오겠냐고요. 맞죠? 어, 전도하지 못한 것은 내 탓이고, 맞죠? 어, 물론 못 깨달아서 어, 다시 진펄 개펄이에서 못 깨달은 사람도 있어요. 어? 그 말씀 생각나네. 에스겔 하나 볼까요? 사십칠 장. 단어가 나오면 꼭 이거 생각도 나가서 말 안 할 수가 없더라고, 묘하게. 음. 십 절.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글라임까지 그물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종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와 같이 심히 많으니와. 하지 그 진펄과 개펄은 뭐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자, 진펄 개펄 소생이 안 됩니다. 실제로 어, 그 땅이 썩었잖아요. 농사 못 져요. 맞죠? 이게 진펄 개펄은 육신의 진펄 개펄이 아니고 이단 사이비에 빠져서, 응? 내가 각 교단 말 안 할게요. 세뇌돼서 진짜 메시아라고 따라간 사람들, 응? 진펄 개펄이 소생이 안 돼요. 그들이 전하지 마세요. 누구 하나님이라고 따라간 자 있잖아요. 개종이 안 돼요.
왜? 떠났네. 진벌 개펄 소생 안 된다고. 썩은 땅은 다살이 없다고요. 심령이 진벌 개펄이에요. 썩었어요. 정통 교리에 있다가 돌아온 사람은 쉬운데 진펄 개펄은 못 돌아와요. 지금도 하나님이 그러는데, 지금도 하나님의 아버지고, 지금도 감람나무고, 응? 지금도 메시아인데, 그런 사람 너무나 많아요. 어쩐다고? 소성이 안 된다고. 다시 깨어나지 못한다고요. 응? 물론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오셨죠? 어, 그래서 어, 그 사람이 아닌 한 우리는 인도해야 되고 변화시켜야 돼요. 응? 진펄, 개펄을 깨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렁이를 넣어놔요. 응? 이사야 사십일 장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 지렁이 같은 너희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지렁이는 힘이 없어요. 먹이사슬 중에 맨 꼴찌라. 그렇죠? 꿈틀거리는 말고도 할 게 뭐가 있을까? 그런데 그 지렁이가 땅을 살리네. 죽은 땅에 지렁이 넣어놓잖아요. 지렁이 몸에 살아나는 기스와 구멍 뚫는 구멍을 통해서 산소가 공급되면서 땅에서 살아나요. 이해가세요? 어. 지렁이가 비록 힘이 없고 약해. 영적 우리 역사가 지렁이 같아요. 힘이 없고 약해요. 그러나 심령의 땅을 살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비유해놨어요. 지렁이 같은 존재들이라 우리는 벌레예요, 벌레. 에? 그런데도 어? 세상을 정화하듯이 우리의 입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심령의 제가 정화되고 어, 깨달음 받아서 인침 받은 자로 첫째 부활에 참여할 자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십삼 절에 앞으로 어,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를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고, 이렇게 마지막 심판 끝나면 사망도 음부도 필요가 없어요. 뭔 시대가 와? 영생의 시대가 와. 무궁시대에. 그때까지 살아 계셔요?
아멘? 묵은 수소 올 때까지 살아계시라고 제발. 인침받은 먼저 유다지파 일만 이천이 되시고 각 지파 십사만 사천 태울 때까지 장자가 되시고 호련 변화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주 기도문 마치겠습니다.